네, 안녕하세요. Eleven입니다. 아, 오늘은 아스트로니어 아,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화학실을 건설하고 키 응축기 모드를 사용하세요. 음, 그렇군요. 이런 게 있었군요. 자, 저번에 했던 아스트로니어 영상, 아, 영상이래. <laughs> 네, <coughs> 세이브를 불러와서 정말 굉장히 지루하고 긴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편집을 많이 해야겠네요. 자, 저번에 어디까지 했었죠? 나오세요. 자, 저번에 음 중형 로봇까지 만들었었죠? 전력이 쪽쪽 빨리고 있는 중형 로봇. 불쌍한 우리 중형 로봇. 우리 로봇. 자, 연구가 끝나면 알 수 없으면 하나 더 꽂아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몇 바이트가 모였죠?
망겜탐험대님 첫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마켓타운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자주 뵙네요. 자, 어디까지 연구를 했었더라? 아, 큰 저장소를 연구를 했었죠? 큰 저장소를 만들어야 되는데, 음, 세라믹 세 개. <clears throat> 일단 큰 저장소는 두 번째 로버에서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로버를 하나 더 만들어야겠죠? 음, 어디다 꽂아야 하니? 남는 곳이 있니? 여기. 없으면 그냥 놔.
<laughs> 귀찮으니까 그냥 저렇게 두고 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은 <clears throat> 어, 뭐랄까, 우주에서 살아남는 게임이죠. 생존, 일종의 생존 게임이죠. 우주에서 광산을, 광산이래. 자원을 채집하고 뭐 여러가지 만들어서 탈출하고 그러는 게임입니다. 어, 할 게 많아요. 여러 명이서 하면 좋을 텐데. 세라믹, 알루미늄 두 개. 세라믹, 세라믹이 있었나요? 티타늄, 알루미늄 두 개. 알루미늄, 알루미늄, 알루미늄. 이거 세라믹으로 만들 거고, 이것도 세라믹 만들 거고. 세라믹 하나 있고, 알루미늄 두 개. 어, 이거랑 laterite 광석이 없네요. Laterite 광석 채집해와야겠다. 뛰어, 뛰어, 뛰어. 이거 아니구나. 뛰어, 뛰어. <clears throat> 세라믹 하나, 알루미늄 두 개였죠? 어, 이쪽으로 가면 되는데 왜 자꾸 저쪽으로 가니? 세라믹 하나, 알루미늄 두 개. 세라믹이, 세라믹이 있는데. 세라믹, 구리, 고철. 고철은, 고철은 진짜 고철이니까 버리고. 세라믹, 세라믹 어디다 뒀니? 세라믹, 점토, 컴파운드, 구리, 점토, 석영, 세라믹. 어, 인벤토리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가 잔뜩 있네요. Laterite, 점토는 빼두고, 어, 레진도 빼두고, 구리도 아직 안 필요하고요. Laterite로 알루미늄을 만들어야겠죠? 자, 세라믹 하나 있는데 괜히 만들었네요. 상관없습니다. 자, 알루미늄 주세요.
자, 천구백, 거의 이천 바이트 정도 될 것 같으니까 삼천 바이트고, 어, 기중기 삼천오백, 대형 로보자 필요 없고, 제너레이터 필요 없고, 중형 배터리 삼천, 중형 태양, 어, 풍력 터빈 이거 좋을 것 같네요. 이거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로버에 달면은 굉장히 뭐랄까 뭐랄까도 아니고 그냥 빨리 에너지가 차요. <laughs> 작은 것보다 더 빨리 찹니다. <clears throat> 알루미늄 나와라. 빨리 빨리 나와라. 아, 안녕하세요, 일레븐입니다. 네, 알루미늄이 나왔네요. 자, 알루미늄 하나 올려놓고, 아, 이 게임 멀티 됩니다. 저는 이 게임을 멀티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게 역할 분담을 하면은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거라서 석영을 녹이면 유리가 될까요? 깽판 부리기도 가능합니다. 네, 깽판 부리기도 가능한데, 어, 제가 화를 내겠죠? <laughs> 음, 아쉽게도 부수는 건 안 되고요. 어, 딱 갖다 버리는 건 됩니다. 네, 뭐 방해하는 것도 되고, 근데 부수는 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저 몰래 버리시면, 저 몰래 버리면 제가 화를 낼 수가 없겠죠? 모르는데? <laughs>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근데 언젠간 제가 찾아내겠죠. 어? 이거 어디 갔지? 하면 먼저 의심을 하겠죠. <clears throat> <laughs> 그러면 제가 이제 마지막 엔딩을 이제 욕으로 장식을 하면서 밴을 막 이제 밴을 막 있는 밴 없는 밴 다 끌어다가 때리겠죠? 하지만 전, 네, 저는, 저는 자비로우니까 시청자들과 함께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디 갔니? 태양열. 여기 있구나. 너랑 너 됐어. 자, laterite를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게 하나 더 있었네요. 앞에다 붙이면 저장 공간이 늘어나죠. 네, 개인적으로 선호하진 않는 방법입니다. 왜냐면 앞에 자꾸 걸려요. 음... 아, 혹시 제가 제너레이터를 안 갖고 왔겠죠? 아, <laughs> 배터리가 나갔어요. 썸네일이나 찍고 가야죠. 썸네일 찰칵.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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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력 발전기가 돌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쌓여요. 아, 여기 바람 잘 분다. 여기, 여기, 여기. 좀 뒤에, 좀 뒤에, 좀 뒤에. 여기. 여기서 배터리를 충전하고 가겠습니다. 이게 로버가 두 대가 있으면 배터리가 두 배가 돼요. 그래서 굉장히 편한데 아직은 한 대밖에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자, 벽타기.
아! <laughs> 왜 조금만 돌아주면 안 되겠니? 나 다 왔거든? 다 왔거든? 이제 좀만 후진, 후진만 하면 되거든? 조금만 돌아주면 안 되겠니? 아, 안 돼? 안 되는 거니? 안 되는 거구나. 그래, 그럼 우리는 태양광 패널을 쓰자. 자, 해가 뜨고 있습니다. 저기 패널아, <laughs> 너 왜 일을 안 하니? 일해, 친구야. <clears throat> 어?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laughs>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나 들어가라고 문 열어주는 거야? 고마워. 네. 로버는 괜히 들어갔다가 뒤집히면 귀찮으니까 일단 두고 제가 직접 가서. 왜 안 타지, 보드? 보드 타. 스케이트 타. 들어가서 laterite를 잔뜩 키우겠습니다. 아... 제가 여기 어딘가에 분명 tether를 버려놨을 거예요. 이쪽으로 갔겠죠? 자. 알 수 없습니다. 나 꺼내서 tether 라인에 살포시 놓으면 제가 지나가다 발견을 하겠죠? 석영이구나. 어, 예, 여기 있습니다. Tether. 혹시 모르니까 tether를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이거 왜 가져왔죠, 제가?
Laterite, 이건 레진이고, 이쪽에 갔으니까 이번엔 이쪽으로 가볼까요? 저기 막 꿈틀꿈틀거리는 친구들이 있네요. 죽어라! 네, laterite를 찾았습니다. 와, 많다. 자, 더 있으면 조금 아쉬울 테니까 여기까지. 어, 그리고 네. 네. 그냥 가죠. 이건 뭐냐 또. 이거는 아마 점토? 맞구나. 자, 다음 laterite 공작석. 아까 파란색이었죠? 어, 라인이 두 개로 나왔네요. 이러면은 <clears throat> 곤란합니다. 석영, 공작석. 이씨, 이씨. 아, 독가스, 독가스. 가스, 가스, 가스! 네, 알 수 없음을 하나 찾았습니다. 나중에 가져갈게요.
석영, 공작석, 레진. 어... 어... 큰일 났네요. 테더를 다 썼어요. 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테더를 못 만드니까 이걸 캐야겠죠? 아, 조금 아쉽네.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없네요. 없으면 없으면 회수하죠. 점토, 점토도 여기 있으니까 점토까지만 놓고. 이거 뭐지? 아, 아까 팠던 데군요. 자, 여기도 있나요? 공작석. 아, 죽기 싫어. 네, 이런 거 하나. <laughs> 더 써. 야, 아, 안 돼, 안 돼. 죽기 싫어. <clears throat> 어째 라이, 라테라이트보다 컴파운드를 더 많이 얻어와가네요. 어? 없는 거보단 낫죠. 일로와. 자, 배터리를 하나 더 만들 수 있어요. 음, 여기는 들어가는 라인이니까 이거는 뒤로 빼놓고 여기를 넣어 놓으면 확인이 될까요? 안 되겠죠? 너는 어디가 있어야 되니? 너는 너도 여기 옆에 있어라. 컴파운드. 일단 가죠. 로보 만드는 게 먼저니까 로보 많이 만들면 많이 가지러 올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 밖에 로버가 한 대 있죠. 로버까지만 갔다가 다시 올 예정입니다. 흑연, 흑연. 저쪽도 가야 되고요. 이쪽도 가야 되고요. 이쪽도 아직 안 갔죠. 이 게임은 굉장히 <laughs> 지하동굴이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원래 제가 하던 플레이 방식은 어, 자원 추출기라는 그런 기구가 있어요. 그게 흙에서 이제 자원을 추출하는 건데, 어, 이런 자원 이제 기초 자원 하나만, 샘플 자원 하나만 있으면 이제 흙에서 그거랑 똑같은 자원을 뽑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하루 종일 흙만 푸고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이쪽으로, 너도 잘 안 보이니까 이쪽. 하지만 지금은 방송이니까 아주 조금이라도 뭔가 활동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하, 맛있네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다시 laterite를 가지러 보이는 거 다 가져오죠. 끝에서부터 차례대로. 야호 야호. 이거는 나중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너 석영이지, 그치? 연결된 곳인가요? 뭐가 있을까요? 뭐 없어 보이는데. 뭐 없습니다. 알 수 없음이 하나 있네요. 되게 뜬금없이 있네요. 아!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저기 laterite가 있고요. 여기 알 수 없음도 하나 있고, 저쪽에도 알 수 없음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잘못 봤나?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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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 밑에 또 있죠. 저게 뭔가요? 어, 무섭죠? 안 갈 거죠? 얘부터 좀 처리를 하고, 어, 쟤네도 좀 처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알 수 없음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줘.